아, 여긴가요? <laughs> 네.
뭔지 알아요?
Plus one이요. <laughs>
일,
플러스 일?
이게 플러스 일, 플러스 일 같습니다.
더하기 일 하면?
생각해 본 적이 없는데 별로.
가족이 늘었다는 거. 네.
저는 나이 <laughs> 한 살 더 먹은 거예요.
나이.
그냥 마음속으로도 여유도 생기고.
보너스가 생각이 나네요.
아, 제가 아르바이트 하고 있는데
많이 여유도 없었고 바빴기 때문에
후원 생각은 항상 이제 한 번씩은 했는데
망설이고 망설이고 있다가 이제 새해도 되었으니까
제가 이 굿네이버스에 후원을 하게 되었습니다.
저희 어머니가 되게 아프셨어요. 그러다가 지금 괜찮으셨는데 그때 사람들한테 많이 도움 받았어요. 헌혈증으로 누군가를 도와주겠다는 생각도 들었고
어, 저희 자녀가 좀 배려심이 좀 많이 부족하다고 지금 부모 입장에서 생각이 들고요.
이제 아기 낳고 저도 조금씩 이제 남들한테 조금 도움이 되는 일을 하고 싶어서
스무 살이 돼서요. 좀 더 의미 있고 지속할 수 있는 계획을 세우고 싶어서 참여하게 됐습니다.
제가 작은 실천을 시작하면 더 많은 사람들이 행복해질 수 있지 않을까.
어, 알지도 못하지만 먼 곳에서 정말 어렵고 힘들게 지내고 있는 어린이들을 위해서 무언가를 하고 싶었습니다.
그냥 후원을 하고 제가 한 달에 삼만 원을 내게 된 건데
지금으로서는 이제 후원한 아이가 한 명 생겼고요.
한 자녀가 더 생겼다는 어.
생각만 해왔던 사람이라 기분이 굉장히 좋았어요.
되게 고맙고 큰 힘이 됐죠.
그리고 만족, 그리고 조금 행복함이라는 게 어떤 건지 많이 느끼게 되었습니다.
되게 엄마 아빠도 되게 뿌듯해하고 자랑스러워하는 거예요. 그래서 조금 여유 더 생기면 국내에 있는 아동도 후원하고 싶어요.
어, 이렇게 꿈이라는 거, 희망이라는 그런 단어를 같이 생각하고 어, 성장했으면.
그 사람이 자기가 태어난 걸 기뻐했으면 좋겠다 이렇게 해가지고 그 아이들이 되게 건강하고 자기를 소중하고 기쁘게 잘 컸으면 좋겠어요.
저희의 이 기분을 우리 아이들이 커서도 느낄 수 있게 예, 계속 아이들하고 같이 갈 거니까.
이 아이도 그런 걸 통해서 자기가 뭐 필요 형제는 아니지만 그래도 주변 아이들을 더 도와주지 않을까 그렇게 생각하고.
편하게 학생들이 공부하기 편한 환경을 가졌으면 좋겠어요.
밥 안 굶고 학교 잘 다니고 전에보다 좀 더 행복했으면 좋겠어요.
제가 후원하게 되는 아이가 외롭지 않은, 예, 그리고 희망을 가질 수 있는 한 해가 되었으면 좋겠습니다.
나눔을 더합니다.
나눔을 더합니다.
나눔을
더합니다.
나는
저는
우리는
우리는
굿네이버스입니다.
맞나?